코트도 입고 왔는데 딱 멋있게.
네. 오늘 가을 남자.
네.
제 옷 좀 제대로, 옷 좀 제대로 해주시고요.
난 으, 칠칠 맡기는 아유 진짜.
자, 상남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오.
오, 뭐예요?
근데 이거 비상구 아니야?
아니야.
비상구?
비상. 아니, 아니, 은호야 상남자.
비상구인데? 상남자.
그러니까 웃지 마, 웃지, 웃으면 안...
아니야, 그거는 귀엽지.
표정이 표정이 중요해.
표정이
표정이.
표정이 중요하다고.
자, 하나, 둘, 셋.
둘, 셋.
오.
왜 울어요, 근데?
저 근데 왜 울어요?
<laughs> 잠깐만요. 잠시만요. 쟤 왜 울어요?
잠깐만.
아련한 상남자네. 아련한.
홍아가 따뜻하게 해줄게.
자, 자, 상남자 가자. 하나, 둘, 셋.
상남자. 아, 웃지 말고 거기서 거기서 웃지 마. 아니, 딱 좋았어 지금. 딱 좋았는데 거기서 웃지 마.
네. 자, 하나, 둘, 셋.
둘, 셋.
어, 입 실룩거려.
어, 입 실룩거리지 않고.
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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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려.
자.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거기서 좀만.
멘탈 잡아야 돼, 멘탈. 지금 지금 사진이에요.
안 돼, 안 돼. 그래서 거기.
포토타임이에요. 포토타임. 웃지 마, 웃지 마.
웃으면 안 돼요. 야.
웃지 마.
네.
웃지 마, 바보야.
표정 왜 괜찮아?
아, 정말요.
자, 은우도
자, 성공.
네, 성공.
성공.
자.